자, 오늘은 성경과 비교한 에녹서의 오류들 첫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에녹서에 의하면 어, 하늘에서 내려온 영의 천사들이 어, 어, 어떻게 된 영문인지 육신을 입고 어, 인간 여자들하고 관계해서 거인을 낳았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래서 어, 많은 성경학자와 어, 음, 연구가들이 어, 에녹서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어, 에녹서는 믿, 어, 믿을 만큼 이렇게 신빙성 있는 책이 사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만약 에녹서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됐다면 분명히 어, 이 사실을 믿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영감이 아니라면 우리가 믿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에녹서를 조금 보니까 음, 성경하고 다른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몇 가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과연 에녹서가 축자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인지 스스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솔직히 어, 에녹서가 어, 유대인들의 전통에서 나온 것에 불과하고 성경, 영감 어린 성경이 아니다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 에녹서 육십칠 장 이 절에 보면 어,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는데 에녹서 육십칠 장에 보면 어, 하나님이 어, 천사들에게 명령해서 천사들이 지금 방주를 만들고 있다. 아, 방주라고도 안 했습니다. 나무로 된 빌딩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내가 그것을, 어, 다 완성이 되면 내 손을 얹어서 지켜줄 것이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생명의 씨가 나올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어, 우리 성경하고 전혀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봐도, 어, 확신이 들죠. 하나님이 분명히, 어, 우리 성경에는, 어, 창세기에는, 어, 하나님이 분명히, 어, 노아에게, 사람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보면 천사들이 방주를 만들고 있다. 에, 노아야. <laughs> 하나님이 이렇게 안심을 시킵니다. 이게 뭐 잘못됐죠. 많이 잘못됐죠. 이거 하나만 봐도, 어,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와 정면으로 위-, 위배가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에녹서가 워낙 길기 때문에 자세히 안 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자세히 보시면 이런 게 나온답니다. 자, 그러면 에녹서가 어떤가가 한번 대충이라도 봅시다. 이제 문헌학이죠. 음. 그러면 에녹서에는 이제 이디오피아어로 된 에녹서가 있고, 슬라브어로 된 에녹서가 있고, 그 다음에 히브리어로 된 에녹서 세 가지가 있답니다. 어, 근데 보통 에녹서 그러면 이디오피아 에녹서 제일 긴 거를 가리키죠. 어, 이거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인데, 에, 두산 백과에 보면 이제 구약 외경 중에 분량이 가장 많은 책으로 백팔 장으로 돼 있다. 원문은 헤브라이, 히브리어로 생각되나 이제, 어, 에- 이디오피아어로 이제 번역이 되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어, 인자, Son of Man이라는 이제 개념이 나오면서 신약성서 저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을 거다, 이렇게 추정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뭐 이제 위키백과나 종교학 대사전에 보면 에녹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 어, 근데 이제 한글로 된 것보다는 이제 영어 자료가 풍부하니까 우리가 영어 자료로 한번 봅시다. 그래서 에녹서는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에녹 일서는 이제 에디오피아어 에녹서다 해갖고 <clears throat> 보통 비씨 삼백 년에서 비씨 백오십 년경에 나온 책이다. 어, 다분히 유대인적이면서도 어, 예수님에 대한 어, 메시아 사상이 많이 있다. 그다음에 인자 사상이 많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을만하다 이런 주장하는 거죠, 이분들은. 그 다음에 이제 에녹서의 이제 두 번째로 슬라브어 에녹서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주후 일 년경에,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 백 년 후에 이제 쓰여졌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이 어, 상당히 이제 신학적으로는 이제 유대인들을 어, 향해서 썼다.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히브리어로 된 에녹서도 있는데 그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영국, 어, 스코틀랜드의 탐험가인 이제 제임스 브루스가 어, 이디오피아, 아, 그렇죠. 구스 지역이죠. 아비시니아군은 이제 육 년 동안 여행하다가 천칠백칠십삼 년에 에, 에디오피아 어, 어로 된 에녹서 일서를 가지고 왔다. <laughs> 세 권을 가지고 왔다. 그래서 이제 서양에서 이걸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서, 서양 기독교인들이. 어, 근데 에노, 어, 이, 이 사람들이 바로 이제 이디오피아 정교인 콥트 정교회죠. 이 사람들은 이제 삼위일체를 안 믿죠. 그리고 이제, 어, 유일신 사상이죠. 어, 그리고 이제 콥트 종교에서는 이제 또 이 에녹서를 정경으로 인정하고, 어, 초대교회 때부터 이거를 지켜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에녹서가 번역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에노, 어, 이디오피아 에녹서가 나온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에녹서의 신빙성을 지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쿰란, 쿰란 동굴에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제 사해 사본에서 에녹서가 발견이 된 거죠. 그래서 아, 에녹서가 어, 예수님 전후에서 많이 읽혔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네 개의 fragment가 발견되고 그 중에 열한 개는 이제 고대 아람어로 돼 있고 시리아로, 그 다음에 이제 열네 권 중에 세, 에, 세 fragment, 쪽, 쪽이죠. 사 번 쪼가리. 어, 거기는 이제 고대 히브리어로 돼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문제는 오래됐다고 우리가 다 믿을 만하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아람어로 된 이제 완벽한 이제 에녹서가 어디에 있는데 그것이 이제 마이크로필름으로 이제 어디 보관돼 있다 이런 얘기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 에녹서가 어, 잘 보존이 돼 있다 이거죠. 음. 그런데 이 에녹서에 대해서는 이제 찬반 양론이 엄청나죠. 그래서 에녹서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에녹서를 가지고 성경을 풀어버리죠. 요거는 이제 에녹서를 지지하는 분들의 책이죠. 그래서 이제 어, 에녹서로 이제 요게 이제 쿰란 어, 동굴에서 발견된 사해사본에 있는 에녹서겠죠. Fragment겠죠. 그래서 이제 어, 계시록을 에녹서로 푸는 거죠. 이 사람은 <laughs> 게어리 스테어맨과 켄 존슨은. 근데 어, 저는 이제 여기 지지하지 않습니다. 에녹서를 지지 않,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 만약 에녹서가 정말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책이라면 반드시 성경에 포함하셨을 겁니다. 근데 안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녹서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왜 지지하지 않나? 성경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다 이겁니다. 근데 이제 성경, 성경을 철두철미 믿는 분들은 에녹서는 쓰레기다, garbage다. <laughs> 그리고 사탄이 endorse, 보증하고 있다. <laughs> 그리고 컬트, 어, 컬트 좋아하는 사람들, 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나온 이제 엉터리 책이다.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영의 천사가 어떻게 인간 여자를 취하냐, 이런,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약간 이쪽이죠. 음. 자, 그러면 하나님의 영감으로 쓴 책이 무엇이냐? 성, 성경 위에, 이외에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책이 있을까? 어, 우리가 이제 역대하나 민수기나 사무엘하에 보면, 어, 예후의 책이라는 게 나오고 여호와의 전쟁기라는 책이 나오고 야살의 책이라는 게 나옵니다. 요 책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성경에 언급을 하셨죠. 예후의 책에 여호사밧 왕의 행적이 기록되었고 그 글이 열왕기에 올랐다. 그래서 역대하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민수기에 보면 민수기보다 오래된 책이 여호와의 전쟁기의 책인데 하나님이 그걸 언급을 해주셨죠. 그 다음에 어, 사무엘하보다 오래된 야살의 책이라는 게 있죠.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죠. 어, 여기에 보면 에녹서가 안 나오죠. 그러면 믿을만하지 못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게 필요한 책이면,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 필요한 책이면 언급을 하셨겠죠. 그렇지만 언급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한테 유익한 책이 아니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하셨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에녹서를 한번 봅시다. 에녹서 육 장 일 절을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어, 사람의 에, 자녀들이 땅에서 그 당시에 번성할 때 아름다운 딸들이 태어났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하늘의 천사들, 그러니까 천사들, 천사들을 어떻게 이 사람들 해석했냐면 하늘의 아들들. 그래서 하늘의 아들들이 그 아름다운 딸들을, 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어, 욕, 욕정을 품고 우리가, 어, 어, 사람의 자녀들에게서 여자들을 취해서 자녀를 낳자 이랬답니다. 얼핏 보기에는 그럴듯하죠. 창세기 육 장하고 비슷한데 자세히 보면 달라요. 창세기에는 분명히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을 보고서 그랬다. 보고서 그들이 예, 예쁜 걸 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여기 보면, 어, 또, 어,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갔다. 그래서, 어, 자녀를 낳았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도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딸이라는 언급밖에 없는데 에녹서에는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딸이라는 말 대신에 사람의 자녀, 하늘의 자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한 단 한 단에 신-, 신경을 써야 됩니다. 창세기 육 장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로 돼 있는데 계속 반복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에녹서에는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의 딸들 이렇게 돼 있지 않고 사람의 자녀, 하늘의 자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뭔가가 다르죠. 사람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하늘의 자녀. <laughs> 뭔가 조금 성경하고 다르기 시작하죠. 비슷하면서 다르죠. 용어 선택이 다르다는 거는 벌써 성경의 영감에서 벗어난 거죠. 어, 그리고, 어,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육 장 삼 절에 보면, 어, 셈자자 또는 세미하사라는 천사가 리더였죠. 그, 그 인간 여자를 취하는 영, 영계의 천사들 중에 리더였는데, 에, 세미하사가, 어, 뭐라고 하냐면 너네들이, 에, 실제로, 어, 이거를, 어, 동의하지는 않, 않을까 두려워서 나만 벌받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그 부하 천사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 우리가 서로 맹세하자. 그래서 서로 만에 하나 이거를 실천하지 않으면 서로 저주를 받게 하자. 주술을 걸어버리는 거죠. <laughs> 이게 무슨 천사들이 이렇, 이렇습니까? <laughs> 이 좀 하늘의 천사들이 <laughs> 이 좀 이상하죠. 그렇죠? 예, 서로 주술, 저주를 걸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mprecation, mutual imprecation, 저주를 걸자 서로. 이게 무슨 <laughs> 깡패 패거리도 아니고 이상하죠.
어, 그래서 서로 간에 어, 맹세를 하고 서로 간에 이제 저주를 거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천사들이 총 이백 명인데 어, 헤르몬산에 내려와서 어, 서로 맹세하고 서로 저주를 걸어서 서로 어, 구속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거를 지지하는 분들은 헬몬산의 뜻이 에, 어, 어떤 데서는 거룩하다 그러고, 어떤 데서는 금지된 장소다 그러고, 어떤 데서는 어떤 언어로는 뭐 헤르메스를 따라서 했다. <laughs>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 <laughs> 믿을 만한 얘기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 에녹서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헬몬산을 포탈로 보는 거죠. 포탈. 저는 이제 포탈 얘기 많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어, 창세기 육 장하고 비슷하다고 이 사람들은 주장하지만, 그죠? 타락한 천사, 폴른 엔젤의 게이트다, 관문, 이제 포탈이다 이렇게 주장하지만 저는 별로 주-, 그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어, 이게 지금 노아홍수 전이죠. 노아홍수 전에 헬몬산이 과연 있었을까요? 의심스럽습니다. <laughs> 노아홍수의 수력학적인 대격변에 의해서, 어, 지형이 엄청 변화하죠. 그래서 홍수 전에 헬몬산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헬몬산을 홍수 전에 언급하는 것 자체가 이상합니다. 제, 제가 볼 때는 홍수 전에는 어떤 산과 강과 대륙의 분포와 그 다음에 어떤 강의 수원과 이런 구조가 전혀 다르죠. 그래서 헬몬산을 언급한 게 의심스러운 거죠. 음, 그리고 헬몬산이 포탈이다. 이것도 뭔가 <laughs> 좀 이상합니다. <laughs> 그리고 심지어 이제 헬몬산을 어떤 로스웰 같은 포탈로 여기고 이제 타락한 천사들을 외계인으로 생각을 하죠. 저는 이제 외계인을 다르게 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천사의 개념으로 보죠. 근데 그럴듯하지만 디테일이 다른 거죠. 디테일이. 그래서, 어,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에녹서를 지지하는 분들은 대부분 어, 너무 옆으로 새요. <laughs> 남극이 이제 타락한 천사들의 감옥이다. <laughs> 상상력을 무한히 발동하는데 <laughs> 제가 이런 거를 올리긴 했죠. 그렇지만 그걸 믿어서 올린 게 사실은 아닙니다. 다 올린 데 놓고, 어, 나중에 성경으로 검토를 해보려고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어, 남극이 타락한 천사 또는 외계인의 어떤 감옥이다, 타타루스다, 이런 거 지지하지 않습니다. 음. 또, 거, 또 그분들이 음모론을 하는 거죠. 그래서 파라마운트사가 이게 헬몬산 과-, 포탈을 의미하는 거고, 이것이 천사들이다, 뭐 별 얘기가 다, 다 나오죠. <laughs> 어, 이제 그렇게 이제 상상을, 상상력을 자꾸 발휘하면 한도 끝도 없죠. 성경에서 벗어나죠. 진리에서. 자, 그 다음에 에녹서 육 장 칠 절에 보면 우-, 어, 천사들의 이름이 이제, 어, 이백 명 중에 우두머리 천사, 어, 몇 명이 나와 있습니다. 세미하사, 아라키바, 라멜, 호카비아 어쩌고저쩌고저쩌고 나와요. 그리고 이 우두머리 천사들이 이백 명 천사들을, 어, 이끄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각자 한 여자를 택해서 아내로 삼고 관계, 성관계를 했다는 거죠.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게 육, 어떻게 육화됐는지 전혀 얘기를 안 하고 있죠. 또 여자들에게 의료와 저주, implication이죠. 어, 이상하죠. <laughs> 천사들이 저주를 가르치고 약초의 뿌리와 관목의 절단 방법을 가르쳤다. 그 여자들이 잉태하여 어처구니 없게도 모두 키가 삼천 규빗, 어, 삼천 엘스라고 하는데 삼천 엘이나 되는 거인들을 낳았다. 근데 이 엘이라는 것이 십팔 인치인데 이게 일 규빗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삼천 규빗이거든요. 근데 삼천 규빗 하면 너무나 거대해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걸 갖다가 아, 뭐가 잘못된다, 영자가 하나 더 들어갔나 보다. <laughs> 어, 어, textual error가 났구나. 그래서 삼백 규빗으로 보통은 많이 바꿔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초거대 거인들이, 어, 사람들도 이제 결국에는 이제 다 잡아먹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잘 보세요. 삼천 규빗이라 그랬다가 이제 삼백 규빗으로 바꿔, 바꾸죠. <laughs> 뭔가가 이상하잖아요. 그러죠? 어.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 성경에 나오는 거인들이 홍수 이후에, 홍수 전에는 모르죠. 홍수 이후에는 구에서 십이 피트입니다. 사무엘 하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여호수아에서도 이제 누구죠? 바산왕 옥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누구예요? 다윗 왕하고 싸운 그 블레셋 거인들도 키가 나와 있어요. 정확하게. 그래서 구 피트에서 십이 피트, 그리고 이제 십삼 피트 될, 될 수도 있다. 십사 피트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걸 봅시다. 어, 육 피트다. 그래서 한 백팔십이다 하면은 이 정도인데, 세 배 크다 그러면 한 십팔 피트 정도가 안 되겠죠. 근데 보통 사람이 백팔십이 안 되니까 십팔 피트까지 안 가죠. 근데, 어, 가장 많이 관찰된 거인들이 실제로는, 어, 솔로몬 군도도 그렇고 이제 미국에서 발견된 거인들도 그렇고 보통 사람의 세 배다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성경의 진술하고 굉장히 일치하는 거죠. 그런데 삼천이 아니고 삼백이라 하더라도 십분의 일로 줄여도, 어, 그 에녹서에서 얘기하는 거인은 이따만 하는 거죠. 사백오십 피트. <laughs> 그러면 얼마예요? <laughs> 백오십 미터.
어마어마한 거인이죠. 이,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제가 물론 이제 초거대 거인 타이탄, 이제 에녹서를 지지하는 분들은 이제 편평지구와 타이탄을 주장하죠. 왜냐하면 에녹서의 편평지구를 지, 지지하는 듯한 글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에, 에녹서를 지지하는 분들은 이제 초거대 거인과 편평지구를 주장하지만 저는 둘 다 반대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일반인인데, 어, 골리아드가, 어, 구 피트보다 좀 더 크죠. 십 피트에 가깝죠. 십에서 십이 피트죠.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인은 요 정도 거인인데 에녹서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죠? 사백오십이나 아니면 사천오백 피트. 사천오백 피트면 <laughs> 일 점 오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laughs> 그게 말이 되냐고요. 천오백 미터. <laughs> 어, 저는 타이탄을 제가 올리긴 했지만 그걸 믿어서 올린 게 아닙니다. 예? 예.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일반인이고, 어, 어, 삼천 규빗으로 안 보고 삼백 규빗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거대합니다. 이게 이제 루이지애나주의 어떤 그 캐피탈 홀이랍니다. 의사당이라는데 주 의사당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이게 정확하게 사백오십 피트랍니다. 이 탑이. 그러면 <laughs> 이런 거인들의 사체가 발견됐나요? 안 되죠. 그렇죠? 예, 뭐 물론 이제 초거대 타이탄이 이제 뭐, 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지만 그거는 저는 이제 신빙성 없다고 봅-, 봅니다. 음. 자, 요게 이제 하나의 예로서, 어, 그 뭐예요? 그 부다, <laughs> 부처죠. <laughs> 초거대 부처가 여기 있죠. <laughs> 저 이거 이런 거 별로 <laughs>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죠? 음. 이거는 뭡니까? 다 신화죠. 그리스 신화죠. 그리스 신화. 타이탄. 그죠? 그리스 신화예요. 성경에 보면 너네가 신화, 그 다음에 뭐 족보를 채워놓겠다고 그런 거 하지 마라. 어? 이런 거 신화에, 어, 창념하지 마라. 어? 하나님의 경륜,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의 이름보다 변론을 내는 거다. 그리고 망령되고 허탄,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어, 흠, 흠정역에 보면 속되고 늙은 부녀들이 만든, 어, 어리석은 이야기들, 꾸며낸 얘기들, 유태인들도 이 짓을 한 거죠. 그래서 탈무드나 어떤 에녹서 같은 게 나왔다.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거룩한 말씀뿐만이 아니라 교회 내, 유대교 내에, 어, 온갖, 어, 사람이 지어낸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laughs> 우리가 사람이 지어낸 쓰레기 더미하고 <laughs> 하나님의 거룩한 진리의 말씀하고 <laughs> 잘 구별을 해야죠. 어, 조상한테 받은 유전이, 전통이 다 올바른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망령된 게 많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그걸 다 버리고 정말, 어, 영감의 말씀만 찾자 이겁니다. 어? 왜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얘기를 쫓아가냐 이겁니다. 자, 그리고, 어, 에녹서 팔 장에 보면 아사셀이라는 천사가 나옵니다. 아사셀이 사람에게 어, 철과 칼과 방패와 흉패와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제 땅의 금속들, 뭐 철과 동과 이런 걸, 청동기와 이런 거를 만드는 기술, 다루는 기술을 아사셀 천사가 가르쳐줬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에 어떻게 돼 있죠? 에녹서에는 아사셀 천사가 가르쳤지만 성경에는 어떻게 돼 있죠? 두발가인이 시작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두발가인이 성경의 진술하고 다르죠. 또 다르죠. 자꾸 달라지죠. 어. 그리고 어, 에녹서 십 장에 보면 어, 이제 일단 지구에 파괴가 온다, 홍수가 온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땅을 이렇게 많게, 만, 어, 망가뜨린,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없게끔 망가뜨린 그 주범으로서 아사셀을 지목해서 아사셀한테 모든 죄를 돌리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이 아사셀이 가리킨 기술로 인해서 땅이 더럽혀졌으므로 어, 그에게 모든 죄를 돌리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아사셀 천사한테 돌리지 않고 루시퍼와 아담의 불순종에 돌리는 거죠. 성경하고 다르죠. 그리고 아사셀이 아까 그 천사들의 우두머리도 아니에요. 어, 아사셀 천사가 여기 보면 어, 어, 여기 그 스무 몇 명 천사가 있는데 거기에 언급이 없어요. 그러면 뭐예요 이게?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면 어, 시작한 선, 어, 천사는 세미아사인데 걔한테도 안 돌리고 기술을 가리킨 아사셀 천사 부하한테 모든 죄를 돌리겠다. 이건 성경하고 안 맞죠. 그렇죠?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마, 많은데 이제 어, 그러면 너무 길어지니까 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사셀이 어, 각종 철과 동으로 파괴하고 어, 죽이는 그 무기를 만들게 했다. 근데 이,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죄의 개념을 파괴의 개념, 어떤 그리스 로마 철학의 어떤 도덕적인 개념으로 바꾸고 있죠. 성경하고 안 맞죠. 음. 그리고 이제 아주 황당한 게 또 나옵니다. 그, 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들하고, 어, 관계한 여자들은 길을 잃고서 사이렌이 됐다. <laughs> 사이렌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사이렌이 뭔가요? 바로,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반은 천사, 아, 얼굴은, 어, 여자고 몸은 새인, 어, 무서운 그 크리처입니다. 무서운 신화의 생물체인데 이거죠. 얼굴은, 어, 여자 얼굴이고 몸은 뭐예요?
새죠. 그래서 아름다운 소리로 뱃사람들을 어, 유혹해서 죽인다. <laughs> Scary sea nymph다. 그래서 무서운 어, 바다의 요정들이다. 이렇게 돼 있죠. 성경에 사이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거는 그리스 로마 신화잖아요. 근데 에녹서에는 사이렌이 나와요. <laughs> 이미 그 이, 이때가 헬레니즘 시대이기 때문에 비씨 삼백 년에서 백오십 년 사이면 이미 유대인들도 그리스 로마 신화 다 알아요. 그래서 사이렌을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어, 그 배워서 넣은 거죠. 누가? 유태인들이. <laughs> 그러면 이거는 하나님의 주신 게 아니라 유태인들이 그냥 망령되게 만든 신화예요, 신화. 그래서 이 사이렌이 나중에는 이제 머메이드, 이제 뭐가 돼요? 인어까지 되죠. 그러죠? 어. 이제 인어까지 나오고 이제 디즈니랜드가 나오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말도 안 되죠. 물론 세상의 모든 문학 작품과 이런 거에 영감의 원천이 성경인 건 맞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있지도 않은 상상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마지막으로 오늘 첫 번째 시간 마지막에는 어, 어, 에녹이 어, 나중에 아, 요, 여기가 상당히 어려운 데인데 어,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어, 노아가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에, 에녹한테 부르짖어요. 어, 그래서 에녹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어, 어, 너 왜 우니? 그러고서 노아한테 위로를 하는 게 장면이 나옵니다. <laughs> 여기 이거예요. 그 무렵 노아는 땅의 변화를 보고 멸망이 가까워진 것을 감지했다. 그는 거기에서 대지의 끝까지 걸어가서, 벌써 편평지구설, 고대 이제 셈족의 이제 세계관이 나오죠. 편평하고 네모난 지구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어, 이거 아, 틀렸죠. 그렇죠? 대지의 끝까지 걸어가 조부 에녹에게 어, 호소하였다. 아니, 믿음이 좋은 노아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무슨 조상한테 기도를 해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말도 안 되죠. 그리고 무서운 지진이 일어나고 땅바닥에 엎드려서 나의 조부 에녹이 내 곁에 왔다. <laughs> 에녹이 몸을 입고 내려왔나요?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성경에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예수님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자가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뭐 여기에 보면 또 다른 뜻도 또 있는데 이제 그건 너무 복잡해지니까. 그러면 몸을 입고 하늘에 올라가시고 몸을 입고 내려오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에녹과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검토해 봐야 되죠. 그리고 심지어 에녹서는 아예 어, 에녹이 몸을 입고 하늘로 갔다 내려왔다 이러고 있어요. 이 성경하고 완전히 위배됩니다. 몸을 입고, 이 몸은 뭘까요? 어, 우리의 이 지금 혈과 육의 이 몸이 아닙니다. 영광의 몸, 즉 부활의 몸을 입고서 하늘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어, 부활의 몸을 입은 첫 열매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노, 예수님 이전에 어, 에녹과 엘리야는 다른 거죠. 경우가 다른 거죠. 근데 에녹서에 보면 몸을 입고 에녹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요. <laughs> 이거 성경하고 틀리죠. 이거 누가 생각했을까요? 성경에 어, 어떤 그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 지어낸 얘기입니다. 에녹서. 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아무리 몇천 년 된 책이더라도 성경하고 다르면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음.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보여드린 대로 어, 성경 창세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는데 여기 보면 천사들이 만들고 있죠. 방주도 아니고 나무로 된 빌딩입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성경하고 다르죠. 창세기하고. 그래서 저는 에녹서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게 뭐 제가 이제 어, 뭐 에녹서를 안 믿으니까 기분 나빠하실 분도 계시겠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한번 <laughs> 에녹서 다 읽어보세요. 그리고 성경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러면 답이 보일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음.